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 증강입니다. 자, 이번 판에는 지표면의 거인 말파 전용 증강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몇 판 해봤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재밌기도 했고 승률이 좋았어요. 그래서 이 말파 삼신기 같은 경우에는 구인수, 피바라기, 거결이 가장 효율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극대화 아르카나 고르면서 갈게요. 그래서 초반에 이 말파는 계속 성장하는 챔프이기 때문에 저런 성장형 파워업 넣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피바라기 바로 가져오도록 할게요. 자, 초반에는 계속 좀 지면서 가죠. 자, 그렇게 상황이 좋진 않아요. 지금은 체력 관리라도 해야 되는데 계속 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마지막 상대한테도 지면서 굉장히 상황이 안 좋아요. 자, 말파 이성 좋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2라운드는 2승 이상 해야 체력 관리가 되는 편이에요. 자, 적투로 뺐고 증강입니다. 그래서 부식 쓰도록 할게요. 지금 이제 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감 있는데 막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식으로 막각을 대신하려고 해요. 그래서 이 말파이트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배치로 뭐 막거나 이게 안 돼요. 그래서 <laughs> 어디로 튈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아칼리가 정말 많이 유행하고 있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칼리 덱도 말파가 진짜 잘 잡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근접 딜러들이 아칼리를 잘 잡아요. 원거리 딜러들은 체력이 낮기 때문에 아칼리한테 잘 죽는데 근접 딜러들이 좀 잘 잡는 추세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같이 말파덱도 그렇지만 말파덱 아니더라도 뭐 제이스, 그리고 사미라, 볼리베어 그런 조합들이 정말 잘 잡았어요. 선생님 그럼 다리우스는요? 다리우스는 잡는 걸 못 봐서 <laughs> 잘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여튼 제가 말씀드린 덱은 정말 잘 잡으니까 요즘 그쪽 방향으로 생각하면서 덱을 꾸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문도도 잡았죠. 자, 여기서는 곡궁 들고 오겠습니다. 곡궁 같은 경우 이제 두 가지 각을 볼 수가 있죠. 거결도 볼 수 있고 고공의 지팡이도 볼 수 있는데 거결로 먼저 빼볼 것 같아요.
자, 말파 삼신기 다 완성됐고 이제는 좀 다릅니다. 그래서 최소한 말파덱을 할 때는 어떨 때 가면 좋냐면 구인수각이 있을 때, 지팡이 하나쯤은 있을 때 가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곡궁이라도 있을 때 가면 좋겠죠. 자, 여기서는 좀 돌려볼게요. 제가 뭘 찾고 싶냐면 막각을 찾고 싶습니다. 선생님 부식 있잖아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물론 부식이 있지만 막각을 찾는 순간 부식이 엄청 빨리 달겠죠. 그럼 상대 탱커들은 녹아내립니다. 말파가 박으면. 자, 막각 떴죠. 천공완통. 자, 그래서 말파덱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말파 삼성은 기본적으로 찍어야 되고, 같은 구간에서 케넨 삼성도 같이 찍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잔나랑 라칸을 6렙에서 찍고, 그리고 7렙 넘어가서 산테 찾으면서 조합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그전에는 이렇게 직스 쓰면서 잔나랑 4봉쇄자 받으면서 갔을 때 효율이 좋았습니다. 자, 좋아요. 자, 크립도 잡아줍니다. 그래서 1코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4-1에는 삼성작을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삼성작 말파 보고 가는 거죠. 근데 선생님 케넨은 안 보고 6렙 찍으시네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케넨이 중요한 기물일까요? 아니죠. 그래서 굳이 5레벨에 남아서 케넨 언제 나와 하실 필요 없는 거예요. 6렙 가서 케넨 같이 봐도 좋고, 만약에 케넨 개수가 뭐 많이 없다고 생각이 들면은 안 봐도 되는 거예요. 그럼 왜 아까 케넨을 같이 보면 좋다고 했냐? 케넨이랑 말파 개수를 같이 빼려고 하는 겁니다. 롤체 같은 경우 기물수가 제한이 돼 있기 때문에 말파 삼성 잘 뜨게끔 케넨을 같이 빼는 거죠. 자, 이로운 효과로 가겠습니다. 자, 라이즈도 잠시 쓰고요. 그러면 선생님 이거 만약에 6렙에 어떤 기물을 올리면서 가면 좋을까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지금같이 크루를 잠시 쓰다가 빼셔도 됩니다. 크루를 잠시 쓰다가 빼고 7렙 가서는 산태로 바꾸면 되겠죠. 자, 상대 자크덱. 말파가 얼타는 것 같긴 하지만 <laughs> 말파가 훨씬 세죠. 자, 여기서 계속 돌려볼게요. 저 산태 떴습니다. 이러면 계획이 변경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 6렙 때 갑자기 내가 reroll 치는데 산태가 일찍 떴다. 그럼 7레벨 바로 넘어가셔서 6봉쇄자 먼저 맞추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배치 같은 경우에는 말파가 중앙을 기준으로 딜러가 왼쪽에 있다, 그럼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잔나도 같이 따라서 상대 딜러가 왼쪽에 있다, 왼쪽으로 가시고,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잔나 스킬 같은 경우에는 가까운 대상을 먼저 노리기 때문에 상대 탱커가 없는 순간 상대 딜러를 저격하게 됩니다. 잔나의 활용도를 높이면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말파가 싸울 때는 뒷라인을 먼저 타겟팅하는 것 같습니다. 사정거리가 넓어지면. 말파 스킬 특성상 많은 이제 무리 쪽으로 쓰는데, 이제 무리가 이제 똑같다고 생각이 들면 뒷라인을 먼저 타겟팅해요. 자, 여기도 웬만하면 이길 것 같아요. 아칼리 덱이죠.
그들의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자, 여기서는 지팡이 고르면서 라칸한테 대천사로 뺐죠. 자, 대천사 하나로 더 빼겠습니다. 자, reroll 계속 돌려주고 잔나 삼성 좋습니다. 7렙에서 계속 돌릴 것 같아요. 왜 7렙에서 계속 돌리냐? 7렙에서 라칸 삼성도 볼 수 있고 케넨도 지금 잡혀있고, 그 다음에 직스라든지 니코도 삼성작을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이 봉쇄자 같은 경우에는 앞라인을 탄탄하게 삼성작을 많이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럼 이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선생님, 봉쇄 아칼리 쓰면은 삼성작 못하지 않을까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잔나는 대부분 삼성작 안 해요. 마찬가지로 니코도 삼성작 거의 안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이 많이 안 쓴다 싶으면 그런 기물 센스껏 삼성작 해도 좋겠죠. 그리고 우리는 크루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reroll을 칠수록 경험치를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성작 하는 게 결코 버리는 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reroll 치다 보니까 금세 8레벨 도착해서 라이즈 같은 기물들 올려주면 좋겠죠. <laughs> 자, 애들이 말파를 잘 못 잡습니다. 자, 여기도 이기면서 갔죠. 자, reroll 계속 쳐보고 라칸 삼성도 찍어줍니다. 자, 우리가 엎치고 이제 라이즈 넣는 거죠. 선생님 여기서 더 이상 reroll 안 치네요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맞아요. 지금 니코가 중요한 기물이 아니게 됐죠. 라칸 삼성이 붙었으니까. 만약에 라칸이 너무 안 나와서 니코 삼성작을 봤으면 여기서 봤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넘어간 모습이고, 케넨도 이제 한 장만 뜨면 되기 때문에 남겨둔 모습이죠.
자, 캐틀덱도 쉽게 제압하고요. 요즘 전사관이 정말 셉니다. 전투사관학교 정말 센데 이 말파덱이 다 잡더라고요. 사실 배치의 의미가 없죠, 말파는. <laughs> 자, 카이사 덱도 웬만하면 이길 것 같습니다. 오, 말파 죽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잔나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말파 혼자서 모든 딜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서브 캐리인 잔나를 먼저 생각하면 좋아요. 그래서 나머지 딜템이 나온다면 저는 잔나 키울 생각을 많이 합니다. 라칸보다 더. 그래서 처음에 잔나 말파 템을 먼저 설계를 하시고 그 이후에 라칸템 같이 설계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아칼리 덱이죠. <laughs> 자, 다 잡습니다. 자리를 좀 돌려볼게요. 자, 케넨 삼성 여기 찍혔고, 8렙에서는 산테라든지 조금 라이즈 이성작 보려고 했습니다. 이제 삼성 찍혔으니까 굳이 이제 8렙에서 돌릴 필요 없겠죠. 자, 엎치고 트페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는 탱템 구심 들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케넨 삼성한테 먼저 줄게요. 그래서 요즘 메타에 정말 힘든 부분이 많았어요. 아칼리 때문에 우리가 단단하게 탱 쓰는 조합들이 잘 안되죠. 예를 들어서 문도 카이사, 문도 진, 그 다음에 케일, 이런 덱들이 너무 살아남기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칼리 덱이 너무 유행한다고 실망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실제로 제가 오늘 랭게임을 해본 결과 아칼리 4명을 갔지만 4명 다 순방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걔네들끼리 싸우다 죽더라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말파덱을 한번 해봤는데 말파덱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